네, 오늘 이 말씀 중에 내게 주시는 한 단어나 한 문장, 하나의 깨달음이 있으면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삼 장, 삼 절에 아론은 그대로 하여.
네, 아론은 그대로 하여. 네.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네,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어, 우리가 매시 정각 예수 기도를 드릴 때에 이 말씀을 주일 말씀과 함께 되뇌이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의미를 찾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팔 장은요, 등잔을 차려놓는 방식하고, 그러니까 등잔을 만들어서 그 등잔대 위에다가 빛을 내게 하고 그것을 이렇게 차려놓아라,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라 이거 하고요. 레위 사람의 봉헌식, 즉 레위 사람, 성막을 옮기는 거룩한 일을 맡은 사람, 즉 성전의 일을 맡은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이런 정결 예식을 통해서 그들을 거룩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굳이 오늘날로 따지면 어, 목회자를 세울 때에는 어, 이러이러한 사람을 뽑아서 신학교를 이렇게 가게 하고 마음으로 준비시키고 그때부터 자격을 갖춘 다음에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여라, 이런 규정이 나온 구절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을 봉헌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지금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정도까지는 뭘 하고 있냐면요. 십이 장부터 가나안 땅을 향해 행군을 하는데, 이 가나안 땅을 향해 행군하기 전에 여러 가지 것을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성막은 이렇게 옮기고, 또 성막 일을 맡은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행군 순서는 이렇게 되고, 행군의 위치는 이렇게 되고, 그걸 이 행군을 준비하는 장면이 일 장부터 약 십일 장까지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 레위 사람을 봉헌하는, 성막의 일을 맡은 레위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께 드리면 그때부터 그들이 성막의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주신 말씀이 사 절입니다. 등잔대는 금을 두드려서 만들었다. 줄기뿐만 아니라 꽃잎 모양 받침도 모두 망치로 두드려서 만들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견본대로 등잔대를 만들었다. 저에게는 이 말씀이 그냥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금은 그 자체로 귀한 것입니다. 이 등잔대는 금으로 만들었는데 금은 그 자체로 더할 수 없이 귀한 것이죠. 그런데 성막에 쓸 등잔대, 주의 빛을 비출 등잔대는 그렇게 귀한 금을 두드려서 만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아무리 금이어도 하나님의 것으로 사용되려면 그냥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망치로 두드려서 만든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내가 만나는 모든 일들이 나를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느낍니다. 내가 그것을 고백하자, 아, 내가 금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아, 금을 두드려서 등잔대를 만드시니까요. 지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들이 나를 두드리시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때, 아, 그렇다면 내가 금일 수도 있겠구나. 또 나를 통하여서 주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시고자 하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주님, 지금 주님께서 저를 두드리시는 시간입니까? 주님께서 저를 두드리는 시간이라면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나 두드림의 시간이 끝나면 빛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등잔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두드려서 버리지 마시고 두드려서 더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가끔은 주님께서 명확하게 보이지 않으시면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두드리시는 시간이라면 이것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다면 많이 힘들고 아프고 외로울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견본대로 등잔대를 만들었다, 이 말씀처럼 시시때때로 주님의 계획, 주님의 견본을 보여주시옵소서. 그 견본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그 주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우직하게 걸어가도록 우리들의 모든 약함도 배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기도 중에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주님, 지금 저를 두드리시는 중이십니까? 우리 교회를 두드리시고 또 어떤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두드리시는 중이십니까? 근데 조금 있다가 주님이 응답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아니다. 두드리는 것이 아니다. 너를 등잔대로 만드는 것이다. 그 사람을 등잔대로 만드는 과정이다. 어, 나의 아들, 나의 딸들을 내가 그냥 두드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두드려서 주의 빛을 내는 등잔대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근데 왜 두드리는 것만 이렇게 느끼니? 라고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들렸습니다. 빛을 담을 그릇으로 만들어가는 중이다.
너희들을 그냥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두드려서 나의 빛을 세상에 비출 빛을 담을 그릇으로, 등잔대로 만들어가는 중이다. 나는 그 일을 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내게 그 마음으로 음성 중에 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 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빛을 내는 등잔대를 망치로 두드려서 만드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는다면, 그리고 혹시 우리를 주님께서 두드려서 만드는 중이시라면 우리는 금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두드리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빛을 내는 등잔대로 만들어 가시는 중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과정이 지금의 과정임을 믿고 주님의 견본을 시시때때로 보여주셔서 주의 두드리심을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